올 뉴 콜로라도 차량 설정 초기화. 차량 설정 초기화란 사용자에 의해 변경된 차량 설정들을 필요시 출고 상태의 차량 설정으로 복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홈 화면에서 설정을 터치해 주십시오. 시스템을 터치해 주십시오. 옵션 초기화를 터치해 주십시오. 차량 설정 초기화를 터치해 주십시오. 화면에 나타나는 내용을 확인하시고 초기화 버튼을 터치해 주십시오. 초기화가 완료되면 화면에 차량 설정이 성공적으로 초기화되었습니다라고 확인됩니다. 운전자가 임의대로 설정했던 차량 설정들이 출고 상태의 차량 설정으로 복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